임진왜란 당시 이순신 장군은 원균의 모함으로 누명을 쓰고 고문을 받으며 죽을 위기에 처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유일하게 이순신을 변호하는 상소문을 써 이순신의 목숨을 구한 인물이 예천 출신 약포 정탁 선생인데요. 정탁 선생의 이 상소문 초고본에 대한 국가 보물 지정이 추진 중입니다. 김경철 기자입니다.
임진왜란 발발 6년째인 1597년 정유년. 이순신 장군은 전남 진도에 있는 울돌목에서 12척의 배로 133척에 달하는 왜군을 격파하며 명량해전을 승리로 이끕니다. 이듬해 11월에는 노량해전으로 7년간의 전쟁을 마무리하고 바람 앞에 등불 같았던 조선을 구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런데 이 두 해전에 앞서 이순신은 선조의 출정 명령을 무시했다는 누명을 쓰고 체포돼 온갖 고문을 당했습니다. 죽을 위기에 놓인 이순신의 목숨을 구한 건 다름 아닌 한 장의 상소문. 당시 우의정이었던 예천 출신 약포 정탁 선생이 쓴 논구 이순신차입니다. 정탁 선생은 상소문에서 이순신의 죄는 사형을 벗어날 수 없을 만큼 극히 엄중하지만 또다시 고문을 한다면 산다는 것을 보장하기 어려우니 고문 대신 목숨을 걸고 공을 세울 수 있도록 하자며 이순신을 적극적으로 변호했습니다. 결국 이 상소문이 선조의 마음을 움직였고 이순신 장군은 풀려나 명량해전 직전 삼도 수군통제사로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에 약포정탁생이 목숨을 걸고 이 신고차 상소를 올리지 않았으면 그 이후로 이순신 장군이라는 게 우리 역사에서 존재하지 않았을 가능성은 대단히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정탁 선생이 쓴 상소문 초고에는 이순신을 살리기 위해 고심한 흔적이 여러 군데 남아 있습니다.
가령 불사를 죽이지 말라라는 글을 필생으로 반드시 살려야 된다는 내용이 수정되어 있듯이 이순신을 살리고자 했던 정탁 선생의 고심이 가득 담겨 있는.
이순신 장군은 훗날 나를 추천한 이는 서해요, 나를 구해준 이는 약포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예천박물관은 정탁 선생 육필로는 유일하게 남아있는 논구 이순신차 초고본이 수록된 선현유적이라는 책을 국가 보물로 지정하기 위한 절차를 진행 중입니다. 예천박물관은 오는 10월 전쟁기념관에서 열리는 임진왜란 기획전에 논구 이순신차를 전시해 일반에 공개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김경철입니다.